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제가 오늘은 공구를 이렇게 미리 딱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 에어맨님이라고 이제 저랑 같이 라이딩을 다니시는 형님이 계시는데 스글 출고하시고 쇼바가 불편하시다고 해서 오늘 스크리밍 이글 올린즈 쇼바로 교체를 하실 건데 그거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오고 계시는 중이에요. 저는 공구를 이렇게 미리 쫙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소리가 들리는데 이쪽에서 오신다. 짠! 오셨지요. 저 쇼바 바꿀 거예요. 리프트 띄우고
300만 원짜리죠.
리프트 띄우고 <laughs> 투어백과 새들백을 탈착하고 계십니다.
350만원짜리 30% 할인. 제가 하나만 채워놨을 거예요.
벽에 기대서 세워놓으셨었어. 아까.
네, 그 기둥에다 기대시면 돼요.
이 별이냐?
별.
별로 돼 있어?
응, 원래 별.
아, 이 브라켓 빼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떼는 건 아니고 나사는 풀어야 돼요.
나사는 풀러야 돼요.
아, 저 브라켓 넣어야 되는구나.
네. 차라리 날씨가 그냥 바짝 더웠으면 좋겠다.
습하니까 짜증나지. 이렇게 질수 올라가요. 맞죠?
아, 이건 정품을 하셨구나.
그 브라켓은 정품이야?
제가 정품으로 바꿨어요. 에이, 알리에서 몇 개 샀는데 확실히 조립할 때 표가 팍 나.
틀리죠, 예, 퀄리티는.
<laughs> 철컥 하고 깽깽깽 하고 <laughs> 그 차이인 것 같아.
맞아요.
저는 브라켓 손 안 대시는 줄 알고 브라켓은 미리 바꿔놨지. 어제
그냥 다 가지고 오시지.
등받이 떨어질까봐.
<laughs>
<laughs> Tandem 해야 되니까. 제가 처음에 알리 tandem 처음 하고 알리 거 이거 브라켓일 때 이거 조립해서 하고 tandem 처음 해서 제가 대천 갔다 오는데 첫날 이 나사가 풀려서 다 빠져버렸어요. 이 알맹이가. 그래서 공장에서 이거 조립할 때도 록타이트 있잖아요. 록타이트 갖다가 다시 조립했어. 볼트가 별로 이게 세게 조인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에요.
쭉 빠지네.
공구가 들어갈 만큼 높이를 띄워야 돼서 안전대 있어야겠다. 쇼바 하나 뗐습니다.
네.
<laughs> 벌써.
이게 좀
바이크를 좀 잡아주세요.
잡을까요? 제가 잡을게요.
됐어요.
됐어요?
네.
예, 한번 툭 칠까봐.
힘 받으면서
끄떡. 아, 그렇지, 그렇지.
순정 쇼바 탈착 새거 언박싱, 새거 언박싱. 와.
이거 저기 조립해줘야 되는데 설명서 보고.
스크리밍 이글 올린즈 언박싱. 잠시
여기도 어디다
저는 조립 좀.
아, 뭐 또 브라켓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나 보죠.
아니요.
알리도 아니고.
예, 저기 알릴 거면 맞춰야 돼요. 불가능하지는 않은데.
이거요, 이거?
예.
네.
왜냐면 그거랑 같이 결합돼요.
지금 말씀만 풀어서 이제 알아봤어요.
나사의 기본 록타이트 발라져 있냐?
아니요, 안 발라져 있어.
저 록타이트 있어요.
열 안 먹는 거는 파란색 써야 되고요.
그렇지.
예, 열 먹는 데는 빨간색 써야 되고.
육각과 별을 다 씁니다. 일단 reserve tank 조절은 별이요. 큰 건 별.
몇이야 토크가?
아, 그 볼트가 다른 볼트가 있는 거구나.
네. 27.
뉴턴?
응.
작은 거.
아, 이것도 그러면 토크가 저기 돼 있어요?
네, 다 써있어요. 27.
이게 올린즈 걸 사면 이 브라켓이 없어요.
별도로 사야 된다면서요?
별도로 사는데 이렇게 할리에 딱 맞진 않죠.
아, 그래서 다른 유튜버들 보면 이거 우리 저 뭐지? 올린즈 거 아니고 일반 거 보면 안에다가 막 케이블 타이로 묶어놓고 막 그런 게 브라켓이 안 맞아서 그런 거구나.
막, 예, 막 스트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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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맞진 않죠.
딱 맞지도 않고 브라켓도 또 따로 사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 사기 전에 유튜브 저도 엄청 봤어요. 할리암쥐님 거 보고 그냥 제 거 꾸미는 것만 <laughs> 관심 있고.
내가 뭘 해야 될까?
예.
<laughs>
그러다가 이제 우리
브라켓 장착.
천이 형님 보고 할리암쥐 거 이거 로드킹 최근에 올렸잖아요. 겨울에. <laughs> 크다.
브라켓은 27Nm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쇼바가 들어가는
어디 할포 대전에서? 머플러 다 식었어요?
예.
오, 참.
아, 괜찮아요. PPF 다 돼서.
그래도요.
네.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걔도 돈 주고 해야 되네요.
130 눈물 나 죽겠어요. 한 1,000만 원 넘겼으니까. 아, 이러다가 정 떨어지면 안 되는데. <laughs> 여러 사람 도움 받아서.
쉽게 안 떨어지실걸요? <laughs>
<laughs> 저도 첫 회사는 대충 이제 거기 맞추면 여기도 맞아요.
아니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각자 맞춰야 되는구나.
네, 안 맞아요. 내려 올려.
조금 낮춰.
내려? 더 내려? 더 맞아. 맞았어?
요 정도 되면 거의 끝난 거네요. 볼트는 다 맞춰서.
예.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리저브 탱크가 고정이 되면 끝입니다.
이 노란 통, 까만 통의 차이가 뭐라고? 됐어. 아니, 그 뒤에 안테나 때문에 살짝 저기가 있네. 노란 통과 까만 통의 차이가 뭐라고? 됐습니다.
이게 지금
틀린 건 아니고.
차고 조절이 가능한데 지금 보시면 이게 끝에잖아요.
네. 네.
짠!
그러니까 지금은 최저 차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저.
여기까지 풀리면, 그러니까 이거를 이 나사산이 여기 있잖아요.
네. 네.
더 높일 수는 있어요.
아, 차고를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여기까지 내려가는 거.
예.
그 대신 장력이 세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차고는 더 올릴 수 있는데 더 낮출 수는 없어요. 지금 순정이 여기다 보니까.
아, 1인치 차이더라고요.
예, 이만큼 차이 나요.
2.5cm.
예. 그러니까 이만큼이 더, 예, 차고가 올라간다고 생각.
그렇죠. 괜찮아요. 8cm 굽이 있어요.
끝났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보시면 이게 H고 이쪽이 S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돌려보면
네.
이게 다 돌아간 거거든요.
네.
그럼 이게 0단이에요.
음.
근데 순정이 7단으로 돼 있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렇게 해놓으시고 만약에 형수님이 타신다.
음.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꿀렁꿀렁하다, 이 상태로 하면 이게 보통 솔로로 세팅되어 있거든요.
예.
7단이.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형수님이 타셨는데 한 5단계 정도 더 하드로 해놓으시고 그래도 이게 친다 하면 뭐 양쪽도 뭐 한 두 칸, 세 칸 더 돌리시면 돼요.
음. 음. 하드가 하이죠.
아니요, 하드예요.
예.
딱딱한 거.
예.
Hard soft예요.
예.
아.
그러니까 하드하고 소프트거든요.
알겠어요. 하드 쪽으로 올리라는 말씀이시죠?
예.
어차피 하중이 늘어나니까.
예.
아.
그러니까 tandem 하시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게.
올리면 올릴수록 하드해지는 거죠.
예. 이게 어차피 유압이라서 이거 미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 풀면 이 유압이 빠져서 이렇게 여기가 줄어들고 이렇게 하면 유압으로 결국은 유압 잡기처럼 이걸 미는 거거든요.
그거를 저도 어제 투어 갈 때 원래 그냥 다 풀려 있었는 그걸 모르고 이거 바꾸느라고 saddlebag 떴을 때 이거를 한 5, 7인가를 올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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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더니 조금 나은 거는 같은데 그래도 뭐라고 하죠?
예.
이게 탁 치는 거?
예. 왜냐면 스트로크가 여기밖에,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요.
그 limit에 탁 예, 예, 그러니까요.
얘 맞는 거죠. 딱딱 치면서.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허리가 치이는 거죠.
예, 이게 스토퍼니까.
예.
근데 지금 보면 얘 쇼크하고 얘 스트로크하고 보면, 예.
맞아요. 로드 길이가 험치 한 50%는 늘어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가 승차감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대략. 헐.
무조건 좋아지죠.
한 가지는 이거 혹시 내용, 이것도 이 밑에는 이것도 조절을 하던데 동영상 보니까 이 부분은 뭐예요?
예.
이거는 차고 조절이고 이거 요거
걔도 밑에 낮추는 거거든요.
낮춘다.
그러니까 조절해서 위로 올리거나, 저거는 그러니까 어퍼 컵이잖아요.
예, 예.
이건 로어 컵이고.
아. 그럼 이 안에 나사산이 있겠네요.
예.
큰 차이는 없겠다.
예.
조절 폭이라든가 이런 거.
예. 근데 이거는 올린즈 쪽에서 얘기하는 게 처음 출고될 때 최적의 세팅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
네. 이 쇼크에 대한.
그러니까 그래서 할리용을 사는 게, 이 할리 얘는 로드킹용이잖아요.
그치.
로드킹의 최적으로 맞춰놓은, 예.
투어링용으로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투어링용으로 최적으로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굳이 손잡.
장착 끝. 1시간도 안 걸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빨리 끝났어.
장착 끝.
예.
원래 묶으라고 돼 있는데
원래 설명서에 묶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투어 백이 없어서 케이블 타이로 안 묶었거든요.
아, 저 케이블 타이
여기 원래 들어있어요.
아, 그래요?
매뉴얼에 케이블 타이로 묶으라고 돼 있어요. 저 두 개 딱 들어있거든요. 금방 안 빠져나와요. 어때요?
제가 좀 높아지긴 했어요.
예. 확실히 쿠션이 있어요. 괜찮다고 했는데 지금도 괜찮은데.
자, 오늘의 작업 스글의 할리 정품으로 나오는 스크리밍 이글 올린즈 서스를 교체하는 거였습니다. 짠짠짠. 올린즈 작업하는데 Saddlebag 뜯고, 그러니까 투어백 뜯고, saddlebag 뜯고, 순정 쇼바 뜯고, 다시 조립하고 여기까지 1시간이 안 걸렸습니다. 설명서를 보고 토크값 다 맞춰서 볼트 다 조이고 하는데 1시간이 안 걸렸어요. 어제 tandem을 하시고 라이딩을 하시는데 쇼바가 너무 불편하셨대요. 그래서 오늘 후다닥 작업을 했습니다. 아, 이게 뭐라고 30% 할인해서 250만원. 근데 확실히 노란 reserve tank보다는 할리에는 할리에 맞게끔 나오는 스크리밍 이글이 예쁘죠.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게 차고가 1인치, 2.5cm가 높아져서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적응하다 보면 이 올린즈 쇼바의 그 안정성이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이거 작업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직접 하셔도 됩니다. 리프트만 있으면 직접 하셔도 돼요. 리프트가 있고 토크렌치가 있고 없고의 차이긴 한데 토크렌치까지는 굳이 사실 필요는 없고 리프트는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엔진 오일이랑 오일 이런 거 할 때도 리프트 받쳐놓고 교환을 하니까 자가정비, 셀프 정비 하시는데 리프트 값은 빠질 것 같거든요. 리프트까지는 구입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지만 토크렌치까지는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저처럼 많이 쓰지 않으시니까. 오늘도 여기까지. 안녕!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